<름> <름> 따끈따끈 한 신차, 소 식과 중고차 출고 후기 귀에 쏙 들어오는 차량 소개, 중고차 구입 부터 판매까지, 이 것이 맨투맨 중고차 만의 1대1 밀착. 케어 서비스 멘트맨 중고차 최현진 대표가 여러분의 중고차 구매 판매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멘트맨 중고차 최현진 대표입니다 아, 자 오늘은 제가 최근에 뉴스를 봤는데 이 고스트 도어 옵션이 뭐 만족감과 위험함을 같이 교차한다 뭐 이런 식으로 뭐 고배드림 교통사고에도 자기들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자 근데 뉴스네요 이거 한번 볼게요 손가락이 끼었다는 생각도 안 하고 문을 닫았는데 아까부서 빨려 들어갔다 얘기를 하죠. 자, 근데 이시 차량은 문을 살짝만 밀어도 자동으로 닫히는 고급 편의 기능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4에서 6mm 정도 틈이 남았을 때 모터의 힘으로 꽉 닫히는 겁니다. 자, 지금도 이제 들으셨죠? 4에서 6mm 정도. 4에서 6mm가 어느 정도면 이 볼펜이 나오는 요심 정도 있죠이 정도예요. 여기에 이제 손이 껴서 뭐 다쳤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물론 제가 일단 한번 더 볼게요. 손가락힌 문에 손가락이 껴버린 겁니다. 서둘러 문을 열었을 땐 이미 손가락 일부가 절단된 뒤였습니다. 여기에 물차가 끼었다 그러면 다시 탁한 창문처럼 열어주는 거그 기능은 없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이 있는 집은 엄청나게 많거든요. 6시간 동안의 대수술로 손가락을 봉합했지만 기능이 제대로 돌아올진 미지수입니다. 다치는 힘이 어느 정도인지 A 씨 차량으로 실험해봤습니다. 자, 대부분 볼펜 한 개를 넣고. 차... 대부분 이렇게 고스트 도어의 위험성을 얘기할 때이 닫히는 거에 대한 다뭐문 사이에 뭘 껴놓고 껴놓은 물건이 찌그러지는지 이런 걸 보면서 뉴스에서 어그를 끌죠. 근데 우리 이제 유튜버들은 뉴스처럼 어그을 끌면 안 되잖아요. 양아치들도 아니고 할머니가 옛날부터 그래서 방송국 놈들이랑 기자 놈들은 절대로 상종하지 말아라. 고스트 도어 지금 돈 주고 했는데 그게 작동 안 하면 됩니까? 저기다가 아, 외국에서도 손가락 절단 사례가 발생했고. 인터넷엔 부상 사례가 여러 올라와 그렇죠. 있습니다. 그이서위험하는 위험해요. 위험하지 않으니까 아직 센서 등 안전사고 예방 장치 설치를 고려하고 있진 않습니다. 음... 덜 다쳤을 때 사고를 방지하는 장치 는 맞아요. 그런데 여기에 더 센서까지 장착됐다면 완벽한 안전 도어가 되는데 풍절음의 그런 여러 각도 때문에 센서를 장착하지 않은 거가 거가 생각합니다. 제조사는 차문에 붙은 경고 스티커와 사용 설명서를 통해 위험성을 안내해 왔. 자, 이렇게 지금 고스트 도어가 나와 있는데 위험하다고 나와 있는데 실제로 고스트 도어의 문틈 사이. 자, 뉴스로 한번 볼게요. 여기서부터 닫히죠. 실제로 이렇게 문을 놨다가 아이들 손이 끼잖아요. 그거는 고스트 도어 없는 차들인 경우에는 만약에 문을 이렇게 닫겠어요? 모터의 힘으로 꽉 닫히는 거. 요 정도 겁니다. 닫히는 거. 실제로 여기 어, 고스트도 써보신 분들은 아니시죠? 이 문짝 지금 이름으로... 상태에서의 이 안쪽은 문이 이렇게 기역재로돼 있고 이렇게 닫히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 이렇게 경첩 이렇게 닫히는 거기 때문에 이 상태에 서 손을 껴어놓으려고해도안껴져요 실험을 할때 일부러 볼펜을 거기다 물은 밀어 넣어서 이 볼펜이 깨지는 거지. 예를 들어서 고스트도어가 없는 차다. 그럼 사람들이 문을 어떻게 닫 어, 이렇게 닫을까요? 닫을 때... 아니죠. 고스트도어가 없으면 어떻게 닫습니까? 쾅 닫아요. 왜쾅 닫죠? 쾅 닫지 않으면 문이 제대로 안 닫히니까. 그럼 만약에 비교해 봅시다. 자 아이의 손이 껴서 이 정도야 아, 다쳤다. 그러면 일반 차량으로 손 꽝해서 했다 뼈 부러져요. 똑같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뭐냐? 지금 저 사람은 성인이 다쳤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 뭐안 되지만 괜찮아요. 근데 어린 아이가 다치면 정말 위험한 거 아니냐? 아니 장난치십니까? 차문 닫는데 어린 아이를 그냥 방치한다고요? 어떤 부모가 그 따위로 행동합니까? 예? 옛날에 카니발 드르륵 도어가 얼마나 위험한지 아시죠? 저는 최근에 자 레이 같은 경우도 제가 항상 위험하다 그런 게이 레이의 오른쪽 면, 저 뒤쪽 면은 보시면 이렇게 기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여기는 문이 여닫이식이죠, 이렇게 일반 차문처럼 근데 레이의 이쪽 면은 슬라이딩 도어예요. 앞에 있는 문은 또 여닫이 문입니다. 이렇다 보니까 어떤 일이 발생하냐? 지금 뒤에가 문이 완벽하게 열리지가 않죠. 사람이 무조건 앞쪽으로 머리를 이렇게 하면서 나와야 되는 구조예요. 이때 앞에 있는 사람이 같이 내릴 때 자기 내렸다가 문을 닫으면 어떻게 되냐? 사람이 내릴 때 머리가 여기까지 이렇게 나와요. 그럼 이 문을 닫으면 머리가 진짜 박살 납니다. 그두 번째 앞에랑 뒤에랑 같이 내렸어. 근데 뒷 사람이 내리고 있어요. 근데 앞 사람이 자기 내렸다고 문을 슬라이딩 문을 닫아. 레이 타보신 분, 스타렉스 카니발 타보신 분 아시겠지만 오토 슬라이드가 아닌 이 슬라이딩 도어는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여자들은 진짜 힘 없는 여자들은 잘 닫지도 못해. 그래서 어떻게 다냐 있는 이거 이렇게 체중을 실어서 한단 말이야. 내리던 사람이 다안 내리고 팔만 이렇게 하고 있어도 여기 작살 납니다. 그리고 차 문, 마트 같은데 갈때 자동 문. 그리고 우리 현관문, 이렇게 그 상가 같은 데 가면 그 강화유리로 두껍게 해서 문 있잖아요. 지금까지 광복 이후부터 항상 위험한 물건이에요, 문은. 그래서 아이들한테 항상 문이 위험하니까 제발 문 닫을 때는 애들한테 조심해라가 아니고 어른들이 조심해야 됩니다. 고스트 도어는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에요. 그리고 고스트 도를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처음 써보시는 분들이 가장 놀라는 게 뭐냐면 이 정도 틈이 나게 닫으면은 작동을 안 해요. 어느 정도. 와 이거 진짜 거의 다 닫아야지 얘가 끝머리에서 이렇게 해주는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고수도로 타는 사람들은 문을 그때부터 세게 안 닫아요 왜냐 그냥 이렇게 손으로 여기까지만 밀어놓으면 이렇게 해놓으면 다치기 다치. 때문에 이거는 어른들은 당연히 저하실 실수했겠지만 이 실수한 데서 손 끼는 건뭐 칼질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믹서기 같은 거 설거지할 때도 마찬가지고 당연히 이런 위험은 어디든지 따릅니다 근데 이런 문제 가지고 마치 이것을 뭐 굉장히 뭐안 좋게 어그로를 끌면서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에? 아이가 뭐 다섯, 여섯 살이야. 근데 여기에 낀걸 방치한다? 아이 탓입니까? 그게? 고스트 도어 탓입니까? 부모 탓이에요, 부모 탓. 진짜 이거 생각을 해야지. 제발 이런 거좀 어그로 좀 끌지 말고 유튜브 1분짜리 거기서 많이 봤어. 제발 이런 거 가지고 진짜 하지 말고 제발 아이들 같이 탈 거면 아이들하고 같이 제발 아이들 간수 잘 하면서 문을 열고 닫는 거를 생활화 해야 됩니다. 방문, 나무문, 현관문, 목욕탕 문 이런 데 끼리서 다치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고스트 도어가 굉장히 편하고 고급업소인 거 맞다. 근데 여기다가 아이들 손이라도 끼면 어떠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그리고 여기에다가 아까 자동차 명장님이 했었을 때 사고를 방지하는 장치는 여기다 센서를 아, 어떻게 답니까 야, 상식적으로 명장님, 야이 좁은데다가 네. 어떻게 다냐고 여기다가 어떻게 다 고스토가 작동하는 거는 이 명장님이 누른 고무 있죠? 이 고무가 눌린 정도에서 발생한단 말이야. 그 센서가 있으면 문을 못 닫아 센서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얘기 하고 있어. 음. 쓰는 사람이 조심해야 되고, 아이가 다친다면 아이를 케어하는 부모님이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진짜, 짜증나 죽겠어, 진짜. 중고사 살 때는 맨투맨이에요, 알겠습니까?